성경 말씀을 보면 모두가 힘든 상황 속에서도 복을 받은 사람이 나옵니다. 심지어 재능도 없고 재주도 없는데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을 받은 사람이 나옵니다. 그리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주인공인 이삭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본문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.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. 자, 이삭은 어떻게 살았길래 모두가 어려울 때, 흉년의 때 그 혼자 홀로 100배나 소득을 얻게 됐을까요? 첫째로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. 다시 말해 무슨 이야기냐? 하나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에 이삭이 이러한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성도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이 바로 기도와 말씀, 즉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예배가 여러분의 삶에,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의 가장 중심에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, 여러분의 삶을 계획하세요. 자, 둘째로 또 이삭이 다른 사람 다 흉년의 때 그런 복을 받은 이유가 뭘까요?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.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너는 이집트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럴 때 이삭은 어떻게 합니까? 이집트로 안 내려갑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그 선택 위에, 그 순종 위에 복을 주셔서 다른 사람 다 흉년의 때 유목민이 농사를 졌는데 100배나 소득을 얻게 하셔서 큰 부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셨습니다. 지금도 여러분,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고 계시고 들으셨어요. 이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라요. 그리고 또 어떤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까? 셋째로 온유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. 성령 하나님에게 길들여져 붙잡혀서 사로잡혀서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피조물이 돼서 승질 낼 수 있을 때 화내지 아니하고 참고 견디며 하나님의 때를 잠잠히 기다리는 사람, 이게 바로 온유한 사람이고 그게 바로 이삭이에요. 이렇게 온유한 자였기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. 할렐루야! 사랑하는 여러분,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, 그리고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이삭이 받았던 흉년의 때에 홀로 100배나 소득을 얻는 그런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